안녕하세요, 클로이입니다. 제가 지금 있는 이곳은 맨하탄 미드타운 이스트입니다. 오늘까지 뉴욕시에서만 코로나 확진자가 사만 칠천 명 이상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날씨는 너무 좋죠? 두 달 전에 같은 아파트 다른 집으로 이사를 했는데요. 엠파이어 스테이트 view가 그립긴 하지만 지금 view도 나쁘진 않죠? 벌써 삼 일째 집에만 갇혀 있습니다. 코로나에 도움이 된다는 생강차로 아침을 시작하고요. 몸에 좋다는 건 역시 맛은 별로네요. 어. 삼월 십육일부터 저희 학교도 온라인 수업에 들어갔습니다.
You're on, so you might just, you know, like see dry, you know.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 실습 위주인 필름스쿨에서 온라인 수업은 적절하지 못한 것 같아요.
We were. And we've got the entire crew hanging around, drinking their beers, eating their gross food. They're in this very
이곳에 온 것도 나름 고심 끝에 한 결정이었는데 되도록이면 빨리 돌아가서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헬스장, 수영장을 비롯한 모든 어메니티도 문을 닫았습니다. 너무 집에만 있어서 운동 좀 해야 할 것 같아서 근처에 씨비에스를 들르기로 했습니다. 약국이나 식료품점을 제외한 대부분의 상점들이 문을 닫았고요. 음식은 배달만 가능합니다. 엄청난 수로 늘어나는 확진자에도 불구하고 거리는 아직 평화롭죠.
We're gonna have family play.
한국 언론의 자극적인 보도와는 좀 다르게 실제로 식료품들은 비교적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스크와 손세정제, 장갑이나 타이레놀 같은 것들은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나간 김에 면역력에 도움이 된다는 유산균과 비타민씨를 구입해 봤습니다.